시험 문제는 결국 학교 선생님이 직접 내십니다. 수업 중 필기해 주신 개념, 여러 번 강조하신 포인트가 시험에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 중학교 성적이 올 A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하느냐 궁금하실 겁니다. 교과서의 핵심 개념 문제와 유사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이번 중간고사에서 백 점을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학교 내신에 맞춤형 문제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 시험에서 인생 최고의 점수를 받는 방법을 오늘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 경력의 중학교 과학교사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더 시간을 내서 미리미리 공부하는 이유는 지금 당장의 중학교 학교 시험의 점수도 당연히 잘 받고 더 나아가 고등학교 내신 일 등급과 수능 일 등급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부터 착실하게 공부를 한 아이들은 중학교에서는 더 열심히 공부해서 A를 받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학교 때 올 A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에 가면 내신 성적이 삼 등급에서 사 등급까지 기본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니 이를 알고 계신 학부모님들이 고등학교 내신을 생각해서 미리미리 선행을 하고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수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만나며 확인한 학습의 진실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기본기를 튼튼히 다진 학생이 결국엔 웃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반복해서 보고 실천하신다면 매 학년마다 성적이 눈에 띄게 오를 수 있습니다. 중학교에서는 시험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초등학교보다는 교과서 내용에 대한 시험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몰라도 학부모님들께서는 중학교부터 멀리 보고 대입을 위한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왜 중학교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수능 고득점과 고등학교 내신 관리는 반드시 성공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서 갑자기 공부를 잘하기는 어렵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같은 주요 과목의 개념을 정확히 익혀두는 것이 고등학교 내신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중학교 개념이 약한 상태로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학습의 벽에 부딪혀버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학교에서 개념을 완벽히 익힌 학생은 고등학교에서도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 개념을 완벽히 익혔다는 것은 중학교 내신에서 올 A를 받았다는 것이겠죠. 중학교 A를 받았다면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중학교는 절대평가있기 때문에 학교에 따라서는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와서 A가 아니어도 실력이 뛰어난 학생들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앞에서 말한 것처럼 중학교 때 전 과목 올 A가 나왔어도 고등학교 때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중학교 성적이 올 A라면 열심히 공부했다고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음, 중학교 성적에서 올 A가 아니라면 고등학교에서 내신을 잘 받기는 더욱 어렵겠죠. 그러면 중학교 성적이 올 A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하느냐 궁금하실 겁니다. 바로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과서 중심 학습이 왜 가장 강력한 전략일까요? 중학교 내신 시험은 대부분 국가교육과정에 따라 교과서 범위 내에서만 출제해야 됩니다. 게다가 선행 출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즉, 교과서만 완벽하게 이해하고 암기한다면 백 점 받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더 특별한 방법, 뭔가 더 중요한 방법, 더 비싼 학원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드라마틱한 비법이 아니라 꾸준하고 정확한 교과서를 기반으로 한 기본 학습입니다. 따라서 성적을 올리고 싶다면 교과서를 반복해서 읽고 개념을 확실히 이해한 다음에 문제에 적용해보는 기본적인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교과서를 중심으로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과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학 교과서는 내용을 배운 후 수업 시간마다 푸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인 형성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원 끝에는 단원 마무리 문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대단원 문제를 풀기 전에 앞부분에는 마인드맵이라는 활동을 통해서 단원의 큰 흐름을 한눈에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지요. 대단원 마무리 문제는 핵심 개념을 직접 묻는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단원에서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할 핵심 내용을 문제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한 개념은 한 문제나 문제 속의 보기로만 제시되어 있어서 많이 반복되어 나와 있진 않지만 핵심 개념이기 때문에 시험에 꼭 나올 내용을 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한 번의 문제풀이로 이해하거나 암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제집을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개념을 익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과서에 있는 문제 중 문제집에 나오는 문제는 반드시 풀어보고 넘어가야겠죠. 즉, 교과서를 이용한 개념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교과서 문제를 완벽히 이해하고 교과서와 유사한 문제를 문제집의 문제풀이를 반복해서 적용하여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 순서로 진행하면 과학이 쉬워지고 당연히 시험에서 백 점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다음으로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와 영어는 지문을 꼼꼼히 읽고 어휘, 문법, 문장 구조, 글의 흐름 등을 정리해야 합니다. 수학은 개념을 먼저 확실히 이해한 후에 예제를 따라서 풀고 유사 문제를 반복 연습하는 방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모든 과목의 공통점은 교과서의 기본 개념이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국영수도 과학과 마찬가지로 교과서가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수학 같은 경우 문제집의 어려운 문제보다는 교과서의 문제를 확실히 이해하고 정확하게 풀 수 있을 때 다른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학교 시험에 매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영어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교과서의 본문 내용만 완벽하게 외우고 있으면 학교 시험 백 점은 기본으로 나오게 됩니다. 국어 과목의 경우는 수학과 영어에 비해 우리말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쉽게 생각해서 공부를 좀 덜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만 국어 공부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당연히 교과서 문제를 풀어보고 그 문제는 왜 출제된 것인가 생각해 본 다음에 그에 해당하는 개념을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에서도 이야기를 조금 했지만 문제집의 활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집은 교과서 개념을 더 넓게 적용해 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교과서 내용에 대한 이해 없이 문제집만 푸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문제집의 장점은 같은 개념을 다양한 방식으로 변형해서 물어보는 연습을 통해 익힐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진짜로 개념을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암기 효과도 커지게 됩니다. 문제집에 비슷한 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 개념을 확실히 알게 되겠죠? 그리고 내용을 확실히 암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집에서 맞은 문제는 내가 확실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따라서 틀린 문제를 확실히 개념 파악을 해야 되겠죠. 틀린 문제의 개념이 무엇인지, 왜 틀렸는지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맞춘 문제의 개념은 이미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리저리 변형을 해놔도 맞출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틀린 문제는 아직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점수가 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하더라도 아는 문제만 반복해서 풀어서는 점수가 올릴 수 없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틀린 문제를 발견했을 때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기회니까 좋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를 완전히 정복을 한다면 실제 시험에서 점수를 잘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집에서 많이 틀렸다고 속상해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러면 공부 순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개념을 정리하고 교과서 문제풀이를 통해 중요 개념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문제집에서 같은 개념을 다양한 방식으로 반복해서 완벽히 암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개념 복습을 하여 시험 범위에 대한 최종 정리가 마무리된다면 시험에서 백 점은 무조건 가능한 것입니다. 문제집의 문제를 풀어보는 이유는요, 교과서 문제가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그 개념을 정확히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교과서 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 그 문제를 외워서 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이해를 해서 푼 것인지 외워서 풀게 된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럴 땐 문제를 살짝 변형하거나 문제집의 유사 문제를 활용해서 진짜 이해해서 풀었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문제집의 문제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해 기반 암기가 되어야 백 점이 가능한 것입니다. 단순 반복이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재구성해 보는 연습이 중요한 것입니다. 중학교에서 백 점을 받고 고등학교 내신 일 등급을 받으면 수능 일 등급이 한결 가까워집니다. 중학교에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과목이 모두 백 점을 받게 공부해야 하고요. 그러면 그 학생은 이미 개념을 완벽히 소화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 시점부터는 여유 있을 때 고등학교 선행학습을 차근차근 시작해도 좋습니다. 중학교 시험이 없는 달에 고등학교 교과를 미리 보고 익숙해지면서 개념을 익히는 것이죠. 고등학교 내신 대비는 물론이고 수능까지 이어지는 완벽한 학습 루틴이 완성되게 됩니다. 수능만 준비한다고 일 등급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고등 내신이 튼튼한 학생이 수능에서도 좋은 결과를 내게 되는 거죠. 고등학교 내신이 잘 나오려면 중학교 때부터 기본을 탄탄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본을 다진 학생은 고등학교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중학교 내신은 교과서 중심으로 학습하고 대단원 마무리를 문제 중심으로 반복해서 익히고 풀어보며 그러면서 개념 정리와 이해 기반의 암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문제집 활용 같은 개념을 다양한 문제로 반복 훈련하고 변형 문제로 응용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험을 대비해서 시험이 없는 달에는 고등 개념을 선행하고 고등 내신과 수능을 병행해서 준비하면 수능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부터 이어진 개념 체계가 수능에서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성적을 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기본인 교과서에 충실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교과서를 바탕으로 개념을 이해하고 교과서 문제에 나온 문제에 먼저 적용을 해보고 반복해서 공부하는데 문제가 더 필요하다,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라면 문제집을 활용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고득점의 난이도 있는 문제까지도 이해 가능하게 됩니다. 이 순서로 한번 실천해 보세요. 중학교부터 차근차근 쌓은 실력이 인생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일 차 지필고사 과학 내신 공부법입니다. 지필고사에서 성적이 잘 나와야 내신이 안정되고 이후 공부 자신감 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교과서를 꼼꼼히 읽고 개념을 확인하세요. 중학교 시험은 킬러 문제로 변별하는 게 아니라 교과서 기본 개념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두 번째, 문제풀이를 통해 개념을 점검하세요. 단순히 읽고 넘어가면 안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문제를 직접 풀어봐야 내가 이해한 부분과 모르는 부분이 드러납니다. 세 번째, 기출문제를 꼭 풀어보세요. 선생님의 출제 스타일이 반영된 기출은 실제 시험과 가장 가까운 연습입니다. 기출에서 반복되는 부분을 교과서에 표시해두면 시험 대비 효율이 훨씬 올라갑니다. 네 번째, 수업 중 선생님이 강조하신 부분은 반드시 표시하세요. 시험 문제에 직결됩니다. 시험 문제는 결국 학교 선생님이 직접 내십니다. 수업 중 필기해주신 개념, 여러 번 강조하신 포인트가 시험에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개념을 배웠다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며 기억이 흐려지고 문제에서 살짝만 변형돼도 헷갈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이 바로 문제은행 문제집 빡공과학과 스카이과학입니다. 이 문제집은 단순 암기가 아니라 문제를 반복해서 풀다 보면 저절로 개념이 이해되고 기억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개념을 다양한 유형으로 풀어보면서 시험에서 어떤 방식으로 출제되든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중요한 개념은 여러 차례 반복 등장하기 때문에 따로 외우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암기됩니다. 즉, 다가오는 일 차 지필고사 대비해서 개념 학습, 반복 훈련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 여러분, 이번 일 차 지필고사는 여러분의 중학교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문제은행 문제집으로 시험을 준비한다면 과학 점수는 물론이고 공부 자신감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지금 클릭해서 교재를 확인하시고 이번 일 차 지필고사 꼭 성공적으로 준비해보세요. 지필고사는 단순히 점수 하나가 아니라 앞으로 학교 생활과 공부 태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과 함께 문제은행 문제집 빡공과학과 스카이과학으로 준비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고정 댓글 클릭해서 꼭 교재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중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